얼른 이제 네 번째 주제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오밤중의 뉴스 함께하고 계신 지금 시각 한 시 일 분입니다. 자, 세 번째, 네 번째 주제는요. 어, 검찰의 무차별 통신조회 사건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최근에 이 검찰로부터 통보를 받은 분들이 많습니다. 이재명 대표와 추미애 전 대표 등 그래서 이름만 대면 알 수 있는 그 유명 인사로부터 그냥 평범한 시민에 이르기까지 검찰이 거의 무차별적으로 통신조회 자료를 실시했습니다. 말 그대로 무차별 사찰이라고밖에 할 수 없는 상황인데요. 이 무차별 사찰이 영장도 없이 자행됐다고 합니다. 제가 확인해 보니까 영장 없이 한 것이 맞더라고요. 국민의 개인정보를 털어가는데 영장도 없이 가능했다는 게 대단히 충격적입니다. 검찰은 아마 이거를 합법적이라고 말을 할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게 만약에 합법이라면 법 체계가 정말 엄청나게 문제가 있는 거 아닙니까? 검찰이 자기 마음대로 국민의 개인정보를 언제든 꺼내볼 수 있다는 거, 이건 큰 문제가 아닐까라고 생각해 봅니다. 통제가 안 된다면 앞으로 우리 국민 누구든 검찰 앞에서 마치 벌거벗겨져 가지고 검찰의 총구 앞에 노출되는 그런 상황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제가 준비한 네 번째 주제, 언론계, 정치권, 시민단체 등 삼천 명 무차별 사찰 만행, 검찰 영장도 없이 통신조회 자행했다입니다. 아, 제가 정말 놀랐어요. 이게 과연 가능한 일인가? 예, 가능한 일이더군요. 이건 이번에 통신조회를 당했다라고 밝힌 그런 분들의 이 에스엔에스 자료입니다. 이재명 대표부터 진혜원 검사, 봉지욱 기자, 전부 다 서울중앙지검으로부터 어, 통신조회를 당했고요. 놀랍게도 이천이십사 다시 팔십칠이라는 문서에 의해서 이렇게 조회를 당했다고 합니다. 근데 문서번호 이천이십사 다시 팔십칠 도대체 무슨 내용인가요?
조회를 했다라고는 합니다만 무슨 사건으로 조회를 했다라는 게 전혀 나와 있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사 다시 팔십칠. 우리가 어떻게 알아요, 그거? 그게 무슨 내용인지. 근데 검찰은 이거 하나 덜렁 던져주고 자기 할 일을 다 했다라고 합니다. 이분들뿐만 아닙니다. 검찰로부터 무차별 통신 조회를 당했다고 한 분들은 더 많이 있습니다. 노영희 변호사, 신장식 의원, 그리고 최경순 씨라는 그냥 일반 평범한 사람들까지 무차별적으로 이렇게 검찰로부터 정보를 털렸습니다. 여기서 이 최경순이라는 분은 글쎄 딱히 뭐 알려진 분도 아니죠. 그냥 시민으로 보입니다. 근데 이런 시민까지 검찰은 무차별적으로 정보, 정보를 털어갔습니다. 여기서 끝이지 않죠. 자, 또 다른 분들도 계십니다. 이명수 기자, 여러분 아십니까? 예. 김건희 일곱 시간 녹취록의 그 주인공이죠. 이명수 기자, 그리고 김승원 국회의원, 그리고 김일이라고 하는 그냥 평범한 시민들, 이런 분들도 또 정보 조회를 당했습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뭐 여기 보면은 김무경 씨 같은 분은 시민운동 하신 분이기도 한데, 자, 그렇게 많이 알려지지도 않은 분들, 그리고 그냥 시민인 분들, 이런 분들의 통신 자료까지 검찰은 마구잡이로 가져갔습니다. 어느 언론 보도에 따르면은 이렇게 피해를 본 사람이 삼천 명에 이를 거라고 합니다. 에스엔에스에는 나도 당했어요 라고 올라오는 글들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어떤 분은 저한테 묻더라고요. 장용진 괜찮냐고. 근데요, 저는 이런 <laughs> 통지를 이미 어, 한 이 년 전쯤에 한번 받은 바 있습니다. 어, 벌써 한, 제가 그 전에 몇 번, 그 전에도 몇 번 받은 적이 있기 때문에 이래저래 살펴보면 이미 제 자료 정도는, 제 전화번호 정도는 경찰이, 검찰이 갖고 있지 않는가라는 생각도 들어요. 작년 오월 달에는 제가, 어, 검찰로부터 예, 계좌 추적도 당했습니다. <laughs> 참 기가 막힌 수준이죠. 아무튼, 어, 검찰 같은 경우에 이렇게 무차별적으로 통신 자료를 지금 조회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조회된 이 사건은요, 뭐 사실 뭐 중요하지 않다라고 하면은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은 이게 이 통화 내역을 조회한 것이 아니라 가입자, 이 전화번호의 가입자가 누군지를 파악한 겁니다. 따라서 통화 내역까지 나온 건 아니에요. 근데 그러함에도 이건 분명히 개인정보 아니겠습니까? 근데 내 개인정보가 검찰한테 이렇게 쉽게 털린다는 게 무척 화가 납니다. 도대체 내 개인정보를 판사는 왜 꺼내갈 수 있게끔 허용했을까? 우리가 보통 알기에는 그렇잖아요. 검사가 무언가 그 국민의 개인적인 어떤 자료라든지 또는 뭐 정보라든지 이런 것들을 가져가려고 하면 압수수색 영장이 있어야 한다. 검사가 청구하고 판사가 발부한 압수수색 영장이 있어야 한다 라고 그렇게 알고 있죠. 그런데 말입니다. 이번에 검찰이 자행한 이 무차별 통신사찰 같은 경우에는 영장 없이도 가능합니다. 깜짝 놀랐어요. 영장 없는데도 그냥 가능해요. 그게 몇 조? 예, 전기통신사업법 제팔십삼 조 삼 항입니다. 전기통신사업자는 법원, 검사 또는 수사관서의 장, 정보수사관서의 장이 재판, 수사, 형의 집행 또는 국가안전보장에 대한 위해 방지를 위해 정보 수집을 요구할 경우 그 요청에 응해야 한다. 응할 수 있다. 이용자 성명, 주민등록번호, 주소, 전화번호, 아이디 등등 이런 것들을 제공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법원이나 검사, 수사관 영장 없이도 영장 없이도 이용자의 성명, 전화번호, 주소, 주민등록번호, 아이디 등등을 제시할 수 있는 겁니다. 하여야 한다가 아니라 할 수 있다요. 안 해도 그만이야. 그런데 우리나라 이 케이티니 에스케이니 이런 애들 검찰이 달라고 하면 냉큼 주죠. 원래는요, 케이티, 에스케이가 함부로 주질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케이티, 에스케이가 검찰이 내놓으라 그러면은 냉큼 내놓는 경우가 엄청 많아요. 보시다시피 따를 수 있다이지 반드시 따라야 한다는 건 아니거든요. 그런데 지금 뭐 통신사업자들 그냥 검찰이 달라 그러면 냉큼 줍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자행된 이 행동은, 이 짓거리는 검찰이 영장도 없이 그냥 케이티니 에스케이니 엘지니 가가지고 야 줘! 라고 해서 뺏어온 거라는 겁니다. 영장 없이 가능했던 거고요. 영장 없이 뺏어간 겁니다. 자, 법이 영장 없이도 가능하게 만들어 놨다고 해서 과연 이게 옳은 걸까요? 국민의 개인정보 아닙니까? 이게 한두 건도 아니고 수천 수백 명에 달하는 거라면, 검찰이 이렇게 아무렇게나 꺼내볼 수 있는 거라면 이거 문제 있는 거 아닌가요?
권력은 항상 남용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 남용 가능성을 항상 통제해야 합니다. 권력의 남용 가능성, 그중에서 가장 권력 남용이 심한 데가 수사기관입니다. 그래서 이 수사기관이 함부로 뭘 하지 못하도록 만들어둔 제도가 영장제도인 거죠. 그런데 이번 검, 검찰의 행동은 영장제도의 허점을 악용한 행동이었던 겁니다. 지들이 뭔데 수천 수백 명이나 되는 사람의 개인정보를 이렇게 털어간단 말입니까? 그러면서도 지금까지 검찰 주딩이도 하나 안 열고 있어. 뻔뻔스러운 거죠. 이렇게 한다는 것 자체가 검찰이 시민을 위협, 협박하겠다는 거죠. 니들이 까딱 잘못하면 우리는 네 정보를 털어가서 너를 무슨, 너한테 무슨 해코지라도 할 수 있어 라고 위협하는 것과 하등에 다를 바가 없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 이 통지된 자료를 보면은 지난 일월 사일에 정보를 털어간 겁니다. 그러니까 신년 휴가, 휴가가 끝나자마자 그의 새 업무가 시작되자마자 국민의 이, 이 개인정보를 탈탈 털어간 거였죠. 그래 놓고서는 통지는 무려 일곱 달 만에 합니다. 일곱 달 만에. 도대체 어떻게 이게 가능할까요? 자, 확인해 봤더니 역시 전기통신사업법 제팔십삼 조 이 항이라는 데가 문제였더군요. 여기 뭐라고 되어 있느냐? 어, 통신정보 제공을 받은 검사, 수사관서의 장, 정보수사기관의 장은 정보 제공을 받은 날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당사자에게 통지하여야 한다. 그런데 어쩔 수도 있다? 안 할 수도 있다. 언제까지 안 할 수 있다? 예, 최대, 예, 최대 삼십 일씩 두 차례에 걸쳐서 통지를 유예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팔십삼 조의 이 제이 항입니다. 수사기관 등은 다음 각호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사유가 있는 경우에 통지를 유예할 수 있다라고 하면서 삼십 일씩 두 차례 유예할 수 있습니다. 삼십 일씩 두 차례. 자, 그렇게 되면은 뭘 말합니까? 예, 아, 아, 석 달씩 두 차례입니다. 삼, 석 달씩 두 차례. 삼 개월씩 두 차례. 그러니까 총 육 개월이죠. 제가 좀 잘못 썼네요. 삼십 일씩이 아니라 삼 개월씩 두 차례. 그러니까 총 육 개월. 일단 한 달 이내에 통지하게 되어 있는데 삼 개월씩 두 차례니까 총 칠 개월을, 어, 연장을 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일곱 달에 걸친 유예 기간이 있었고 그 기간이 끝나자마자 어쩔 수 없이 검찰이 예, 자료를 넘겼던 것이, 예, 통지를 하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통지를 안 해도 된다 였으면 더 많은 시간을 끌었을 겁니다. 그리고요, 이외에 어, 만약에 압수수색을 제대로 한 경우에는 더 시간을 끌어서 통지를 늦출 수도 있습니다. 황당하죠? 예, 보시다시피 법원의 영장 없이 개인정보를 조회했습니다. 그리고 영장 없이 칠 개월 동안 통지를 안 할 수도 있었던 거예요. 그 해당 사항이 바로 전기통신사업법이었습니다. 팔십삼 조 삼 항, 팔십삼 조의 이, 팔십삼 조의 제이 항, 뭐 이렇습니다. 어, 그러니까 지금도 검찰은 마음에 먹, 마음만 먹으면 우리의 개인정보를 얼마든지 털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어, 이번에 개인정보가 털린 사람들의 면면을 보면 그동안 검찰과 각을 세웠던 사람들이죠. 그들에 대해서 검찰이 사실상 위협, 협박을 한 겁니다. 뭐 이 많은 사람들의 정보가 진짜 필요해서 가져갔겠어요? 전화번호 지들이 몰라서 가져갔겠어? 아니, 전화번호 알아. 전화번호 아는데, 알지만, 음, 어, 한 번, 그, 전화번호를 알지만, 어, 한 번 더 개인정보를 털어간 거예요. 그래서 이 통지를 다 가져가게, 그래, 한 번 털면은, 보통 그렇잖아요. 이렇게 검찰한테 몰아서 하나 털리게 되면 사람의 위축 효과가 생깁니다. 뭐 저 같은 사람이야 워낙 많이, 많이 털려가지고, 아유, 가져가려면 가져가, 뭐 이런 식으로 하겠습니다만, 생전 이런 일 안 당해본 사람들은 깜짝 놀랄 거예요. 행동이 위축되는 겁니다. 검찰이 노리는 거는 그런 거죠. 바로 그 위축되는 그 공간을 검찰이나 윤석열 정권은 파고들어서 우리를 이간질을 시킨다거나 우리의 단결을 와해시킨다거나 조직력을 흐트러뜨리는 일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려고 하는 겁니다. 자, 지금 많은 분들이 충격을 좀 받으셨을 것 같아요. 우리 법이 이렇게 허술했나? 아니, 이렇게 검찰이 국민의 개인정보를 무단으로 더군다나 몇천 건씩 털어가도 괜찮도록 만들어놨단 말인가? 라는데 충격을 받으실 것 같습니다. 바로 이래서 법 만들 때 주의해야 한다는 겁니다. 검사놈들, 얘네들의 말 한마디에 홀까닥 넘어가면 안 돼요. 그래서 법 만드는 사람들일수록 더욱더 민감해야 되는데 상당수 우리나라 국회의원들은 지금도 행정편의주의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 결과 이런 참사가 난 거예요. 누가 이 법을 만들게 했는지 처음 만들었는지는 모르겠으나 이 당시 법 제정에 참여했던 사람들은 반성해야 하는 겁니다. 이렇게 국민의 자유와 권리, 인권이 사각지대에 놓일 수 있는 이런 법을 만들었다는 거는 직무유기죠.
정말 놀라운 일 아닙니까? 예, 영장 없이 자행이 됐다라는 거 충격받으셨을 거리라 생각이 됩니다. 검찰은 바로 이런 법의 허점을 이용해서 지들이 국민들을 위협하고 협박하는 데 쓴 겁니다. 자신들의 반대 입장에 있는 사람들의 정보를 끌어모아서, 예, 나 니 거 갖고 있어. 까불면 알지? 이렇게, 예, 사실상 어, 메시지를 던진 거라고 보는 게 맞을 겁니다. 이게 독재국가이지 정상적인 나라입니까? 검사들이 저렇게 함부로 국민들의 개인정보를 열어볼 수 있는 나라, 이게 제대로 된 나라 맞습니까? 만약에 이, 이 짓을 문재인 정부에서 있었다고 해보세요. 국힘당 가만히 있었을까요? 우리는요, 이번에 겪은 이 일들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똑같이 돌려주든지 아니면 이번에 이 일을 저지른 가해자들, 이 가해자들도 느낄 수 있도록 이게 얼마나 심각한 문제인지, 그래서 니들도 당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해줘야 합니다. 그러지 않으면요, 이런 일이 계속 반복해서 일어날 거예요. 만약에 이 조항을 통해서 한동훈의 정보를 우리가 털어가 버려봐. 윤석열, 김건희 정보를 털어갔다 생각을 해봐. 얘들 가만히 있겠습니까? 어처구니가 없는 것은 지금도 우리가 팔백에 공칠공칠, 공, 어, 칠, 팔백에 칠공칠공은 누구 건지 몰라. 누가 그걸로 통화했는지 몰라. 그런데 검찰은 우리의 정보를 다 알고 있다. 입니다. 이거 이래도 되나요? 김건희, 윤석열, 한동훈은 자기 정보를 꽁꽁 숨겨야 되고 우리는 그러면 안 되고 뭐 이런 건가요? 얼척이 없지 않습니까? 한동훈은 지금도 자기 핸드폰 번호 공개 안 했잖아. 왜 한동훈한테는 꼼짝 못하는 검찰이 우리 시민들은 이렇게 괴롭힌단 말입니까? 예, 그거는 검찰이 국민의 검찰이나 시민의 검찰인 것이 아니라 검찰 몇몇 정치 검사들의 사유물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정치 검찰들은요, 검찰권이 지들 사유, 사유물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짓을 하는 거예요. 그것이 국민의 것이고 국민을 위해서 작동해야 된다는 생각쯤은 이미 갖다 버린 지 오랜 겁니다. 이들한테 우리가 계속 검찰권, 특히 수사권을 남겨둬서야 되겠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검찰 이제 뿌리부터 다 헐어내야 한다. 꼭대기부터 밑둥까지 철저하게 분해해야 한다 라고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지금 검찰에 몸담고 있는 사람 중에 적어도 절반 정도는 내쫓아야 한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제 절반은 내보내버려야 돼. 이게 뭐냐고 이게. 아이고 참 아찔합니다. 아찔해. 자, 오밤중의 뉴스 함께하고 계신 지금 시각 한 시 이십 분 지나고 있습니다. 네, 백마장군님 오셨네요.